안녕하세요. 톡톡클래식의 최연수입니다. 오늘은 베토벤 시리즈 중에 두 번째 시간인데요. 베토벤이 사랑했던 여인들, 그리고 또 그가 남긴 작품들에 대해서 연관지어 갖고 알아보겠습니다. 일명 베토벤의 하트 시그널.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작곡가들 중에요, 결혼하지 않고 독신으로 지낸 작곡가들이 몇몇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조지 프레드릭 핸델은 74살까지 독신이었고, 또 일찍 요절한 31살에 세상을 떠난 슈베르트는 또 미혼이었고요. 그리고 또 스승인 슈만의 부인 클라라를 사모한 요하네스 브람스도 64세의 그 나이 평생을 독신으로 살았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아시는 프레드릭 쇼팽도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프랑스 낭만주의 여류 작가인 조르주 상드라는 여인을 만나서 연애 이야기는 아주 여러분들이 많은 일화를 알고 계시죠. 또한 프란츠 리스트도 형식적으로는 평생 결혼하지 않고 지내며 말년을 보내고 또 로마 카톨릭 신부가 되었지만 그에게는 결혼하지 않고 얻은 코지마라는 딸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번 저와 그 바이로이트 축제 때 제가 말씀드렸지만 코지마는 나중에 리하르트 바그너의 부인이 되었습니다. 프랑스의 또 모리스 라벨도 미혼으로 평생을 지냈습니다. 사실 우리에게 주옥 같은 많은 작품을 남긴 거장들의 작곡가들이 결혼하지 않고 평생을 보냈는데요. 베토벤도 평생을 독신으로 지냈지만 또 솔로로 살 수도 있지, 결혼한 것이 또 그렇게 대단할까 하지만요. 거장들의 작품이 그들의 여인과 또 그 연애사가 그 작품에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여인들을 알아보는 건 아닐까라고 생각해요. 사실 또 그 베토벤이 그 썸을 탔던, 여러분 요즘 그 어떤 프로그램처럼 그 하트 시그널을 주고받았던 그 여인들은 어떤 사람일까 이렇게 보면요, 신분상으로는 대부분 귀족 신분의 여인들이었어요. 베토벤이 살았던 시대에는 귀족과 또 서민 계급이 이게 구분된 계급사회였고, 또 베토벤은 서민 출신이었어요. 그래서 또 서민이었기 때문에 아무리 또 지체가 높은 여인들이 베토벤과 가깝게 지내고 또 호감을 또 표현했어도 그거는 베토벤의 재능 때문이지 신분이나 외적인 조건 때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베토벤은 간혹 귀족 여인들과 로맨틱한 관계에 있기도 했지만 결국은 신분의 장애를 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또 게다가 신분뿐 아니라 베토벤 외모도 문제였죠. 뭐 키도 작았고 또 얼굴도 뭐 그렇게 잘생긴 얼굴은 아니었는데 어릴 때 천연두를 앓아서 그 지금 남겨있는 사진들에는 그 천연두 자국이 좀 남아있고 또 뭐 맨날 머리는 헝클어져 갖고 꼭 이렇게 좀 누군가 빗질을 해주고 싶을 정도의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사진들 있죠. 그 사진들이나 그 초상화에 항상 헝클어진 그 표정에 그 다음에 또 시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쳐다봤다고 해요. 실제로 베토벤은 47살 될 때까지 안경을 썼다고 합니다. 뭐 차림새에 대한 일화는 뭐 베토벤이 한때 비엔나 시내에서 불황자로 오해를 받았던 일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불황자니까 이제 그 경찰한테 잡혀간 일이 있었나 봐요. 근데 경찰이 이제 잡아가니까 베토벤이 내가 베토벤이요 이렇게 말했는데 경찰이 위대하신 베토벤 선생이 이렇게 넝마 같은 옷을 입고 거리를 배회할 뿐이 아니다 라면서 이렇게 믿질 않았다고 해요. 이런 것처럼 연애의 스캔들은 있었지만 그 신분의 외모에 차림새까지 좋지 않았기 때문에 결혼까지는 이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베토벤은 그의 책상 서랍에 불명의 편지 세 통을 남겼는데요. 불멸의 여인에게 란 수수께끼를 남겨서 불멸의 여인이란 영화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편지에는 불멸의 여인에게, 나의 천사, 나의 전부, 나의 분신이여, 나의 불멸의 연인에게, 나의 생각은 이미 그대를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언제까지나 나를 사랑해줘. 언제까지나 그대의 언제까지나 나의 언제까지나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 당시 요즘처럼 미디어가 발달돼서 이 편지가 또 이렇게 즉시 공개됐다면 사실 베토벤이 사귀었던 여인들 중에 저요 하면서 누군가 발견이 됐겠죠? 근데 뭐 그렇지 않은 시대였으니까 베토벤의 자료들 뭐 이렇게 살펴보고 또 이렇게 연구한 사람들을 보면 그의 작품들과 연관을 해서 이제 추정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면 오늘 그 베토벤의 주옥 같은 작품을 특정인에게 헌정을 했고 그 여인들 중 한 명이 베토벤의 마음속에 남아있는 불멸의 여인으로 추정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사랑하는 작품을 헌정한 여인을 작품과 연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베토벤의 첫사랑으로 알려진 연인은 베토벤 나이 19살에 사귄 1년 연하의 엘레오노레란 여인이에요. 그에게 피아노를 배운 제자인데요. 그녀에게 피가로의 결혼 주제에 의한 연주곡, 바이올린과 피아노 이중주, 그리고 피아노 론도, 피아노 소나타 51번을 헌정했습니다. Ludwig van Beethoven 피아노 소나타 작품 번호 14번 In C# minor Opus 27의 2 Moonlight, 일명 월광 소나타는 너무나 아름다워서 이것을 헌정받은 여인이 누굴까 많은 사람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줄리에타 귀차르디라는 이탈리아 여인이에요. 이 귀차르디는 사실 오스트리아 백작의 딸로 결혼까지 생각했지만 귀차르디 집안의 반대로 결혼이 무산되었어요. 이 여인이 연애와는 다르게 음악사적으로 또 중요한 이유가 베토벤 피아노 소나타, 지금 말씀드린 이 곡을 헌정받았기 때문인데요. 귀차르디에 대한 연정은 좀 남달랐을까요? 그 베토벤의 유품에서 그녀의 초상화가 발견되었습니다. 네, 여러분도 아시는 엘리제를 위하여는 누구나 정말 한 번쯤은 들어봤을, 또 누구나 한 번 들으면 피아노 좀 배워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생기는 곡인데요. 아마 클래식을 전혀 모른다고 해도 언젠가 한 번은 들어본 음악이고요. 정말 일상생활에서 많이 들어본 곡이죠. 뭐 오르골 상자에서나 또 우리나라에서는 청소차의 후진할 때도 <laughs> 많이 들으셨던 곡인데요. 이 곡은 베토벤이 또 특정한 여인에게 헌정을 했는데 이 주인공이 테레제 말파티입니다. 테레제는 비엔나의 거상의 딸로 빈 토박이였는데요. 베토벤이 귀병과 온갖 질병에 시달렸던 40살 나이에 17살의 소녀인 테레제 말파티가 피아노를 배우러 베토벤에게 옵니다.
보자마자 사랑에 빠졌고요. 나이 차이가 뭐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차이 많이 나잖아요. 23살이니까. 게다가 또 신분 차이도 있고, 또 40살일 때는 정말 귀병에 정말 많이 시달렸기 때문에 뭐 그녀의 집안에서는 정말 반대하고 뭐 테레제에게 청혼했지만 또 불행하게도 그녀는 거절하고 오스트리아 귀족과 결혼해버립니다. 연가곡 멀리 있는 여인에게, 안토니 브렌타노에게 헌정한 곡인데요. 안토니 브렌타노를 만나고 애정을 느꼈던 당시에 안토니는 유부녀였어요. 피아노 변주곡 디아벨라 변주곡 오퍼스 120 변주곡을 헌정했으며, 그리고 또 많은 베토벤 연구가들에 따르면 연가곡 그 멀리 있는 연인이 안토니 브렌타노라고 추정을 하기 때문에 그 베토벤의 편지에 불멸의 여인이 안토니 브렌타노가 아닐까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베토벤의 첫사랑이었던 엘레오노레, 그리고 베토벤 생애에서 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약혼을 한 여인이 있는데 요세피네 폰 브룬스비크. 네, 요세피네에게도 곡을 많이 헌정했는데요. 또 연인은 아니었지만 베토벤에게 경제적인 조력자들을 연결시켜주고 또 그 집에서 또 머물게 한 안나 마리 폰 에르데. 사실 이 여인뿐 아니라 안나하고 에르데 백작 이 부부가 사실 베토벤을 많이 후원을 했습니다. 그들은 베토벤이 작품에 몰입할 수 있도록 도움과 또 영감을 주어 훌륭한 작품을 만들게 한 1등 공신이었어요. 사실 베토벤이 요즘 태어났다면 존 윌리엄스나 엔니오 모리코네, 그리고 또 뮤지컬의 거장인 앤드류 로이드 웨버 같이 클래식 작품과 더불어 영화나 또 뮤지컬 또 여러 장르를 넘나들며 사실 생전에도 부와 명예를 누리며 여유 있는 삶과 또 더 많은 작품을 쏟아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랬다면 베토벤의 연애사도 그냥 하트 시그널로 끝나지 않고 신분의 차이를 넘어서 결혼도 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베토벤의 여인들. 베토벤은 노곤하고 또 힘든 일상을 그녀들과의 사랑과 관심 속에서 힘든 시간을 잊고 희망을 얻어 더 많고 더 좋은 작품을 쏟아낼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네, 사랑의 힘은 위대합니다. 그럼 다음 3편에 여러분 또 시리즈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참, 이 다음에 나오는 음악 들으시면서 여러분 음악 용어 두 개 소개할까 합니다. Opus와 WOO라고 하는 Wax on의 오프차일이라는 독어니까 <laughs> 양해해 주시고요. 그 용어 공부하고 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